새벽 6시면 눈이 떠집니다. 한때는 여유롭게 아침 식사를 하며 출근 준비를 했지만 지금은 물류센터 사무실로 서둘러 나가야 합니다. 월급은 220만 원. 배송 기사들의 일정을 관리하고 고객 민원을 처리하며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구내식당에서 6,000원짜리 식사를 합니다. 예전엔 거래처 사람들과 점심에 5만 원씩 쓰며 회의를 했었는데 말이죠. 책상 서랍에는 명함이 한 장 있습니다. 32년 전 처음 받았던 명함입니다. 그때는 막내 사원이었고 퇴직할 때는 마케팅 부장이었습니다. 지금은 계약직 사무원입니다. 동료들은 저를 박 대리님이라고 부릅니다. 한때 박 부장님으로 불렸던 사람이 이렇게 됐으니 참 아이러니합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통장을 확인하면 잔고가 4천만 원 정도 남아 있습니다. 1억 3천만 원이 어디로 갔는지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제 이름은 박철수이고 올해 59세입니다. 32년 동안 대기업 전자제품 회사에서 마케팅 부장으로 일하다가 작년 말에 퇴직했습니다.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권유받았지만 나름대로 성실하게 일한 덕분에 퇴직금으로 2억 1천만 원을 받았고 그동안 아내와 함께 모아둔 적금 8천만 원까지 합쳐서 총 2억 9천만 원의 목돈이 생겼습니다. 자녀들도 이미 독립했고 주택담보대출도 모두 갚아서 경제적으로는 여유로운 상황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28살에 입사해서 한 번도 이직하지 않고 한 회사에서만 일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케팅팀 막내 사원으로 시작해서 대리, 과장, 차장을 거쳐 부장까지 올라갔습니다. 승진이 빠른 편은 아니었지만 꾸준하고 성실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회사에서 단 한 번도 지각이나 결근을 한 적이 없었고 맡은 일은 반드시 마무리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동료들도 저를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봤고 상사들도 박철수한테 맡기면 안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정도 평범하게 잘 꾸려왔습니다. 큰아들과 작은딸을 키우며 등록금이 부족할 때도 있었지만 큰 어려움 없이 대학까지 졸업시켰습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냈고 명절이면 고향에 계신 부모님을 찾아댔습니다. 술을 많이 마시거나 도박을 하는 일도 없었고 회식 자리에서도 항상 적당히 마시고 일찍 들어왔습니다.
아내는 당신은 정말 모범적인 가장이에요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퇴직 후 처음 몇 개월은 정말 자유로웠습니다. 32년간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회사에 출근하는 생활에서 벗어나니 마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석 달 정도 지나니까 무언가 허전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집에서 TV만 보고 있자니 점점 무기력해지는 것 같았고 아내도 당신 매일 집에만 있으면 안 되겠어요. 뭔가 할 일을 찾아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그 말에 공감했습니다. 아직 예순도 안 된 나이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낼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강도 괜찮고 의욕도 있는데 그냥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제가 이렇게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2020년 초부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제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이 생겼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실내 운동시설 이용이 제한되면서 지인의 권유로 자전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 부족 해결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점점 자전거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한강을 따라 시원하게 달리는 느낌, 야외에서 마음껏 바람을 맞으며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자전거를 타기 시작한 지 6개월 정도 지나자 자연스럽게 동호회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서울라이더스라는 모임이었는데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중년들이 주말마다 모여서 함께 라이딩을 즐겼습니다. 처음에는 50만원짜리 입문용 자전거로 시작했지만 1년 후에는 300만원짜리 로드바이크를 구입했습니다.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자전거 업계의 상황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자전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요즘 자전거 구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주문하면 석 달은 기다려야 해요. 중고 자전거 가격도 신제품과 별 차이가 안 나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자전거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동네 자전거샵의 변화였습니다. 집 근처 한강 사이클이라는 작은 가게가 코로나 전에는 그냥 평범한 동네 자전거 수리점이었는데 2021년부터는 항상 손님들로 북적거렸습니다. 사장님도 요즘 너무 바빠서 죽겠어요. 하루에 자전거 수십 대씩 팔고 수리 요청도 쏟아져서 밤 늦게까지 일해야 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장님과 친해지면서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전거 한 대 팔면 순이익이 얼마나 나와요? 라고 물어봤더니 보급형은 2, 30만 원, 중급형은 4, 50만 원, 고급형은 100만 원도 넘게 남아요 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32년간 마케팅 일을 하면서 쌓은 경험을 생각해보니 자전거 사업이 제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객과의 소통 능력도 있고 제품에 대한 전문 지식도 동호회 활동을 통해 어느 정도 쌓았으니까요. 무엇보다 제가 직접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라서 고객들의 니즈를 잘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에게 자전거샵 창업 아이디어를 제안했을 때 처음에는 걱정스러워 했습니다. 당신이 자전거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취미와 사업은 다른 거잖아요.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동호회 사람들에게도 조언을 구해봤습니다. 철수 형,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요즘 자전거샵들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저희 동호회 사람들이 단골이 되어 드릴게요. 이런 격려를 받으니 더욱 용기가 났습니다. 결국 저희는 총 2억 9천만 원으로 자전거샵을 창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의도 근처 상가 1층에 50평 매장을 계약했고 보증금 1억 원에 월세 450만 원이었습니다. 인테리어와 설비에 5천만 원, 초기 재고에 1억 원, 운영 자금으로 4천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32년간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을 모두 투자하는 것이었지만 성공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선택이 저희 가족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혀 몰랐습니다. 2022년 3월 15일 드디어 박철수 사이클이 문을 열었습니다. 개업 첫날부터 동호회 사람들과 주변 지인들이 많이 찾아주셨습니다. 저는 새벽 5시부터 일어나서 매장을 정리하고 자전거들을 점검했습니다. 32년간 회사 생활을 했지만 제 사업을 시작하는 첫날이라서 정말 설렜습니다. 첫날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첫 번째 고객이었습니다. 40대 중반의 직장인이셨는데 저는 30분 동안 자세히 상담해 드렸습니다. 고객의 체형, 운동 목적, 예산을 꼼꼼히 물어보고 가장 적합한 모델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결국 350만원짜리 로드 바이크와 헬멧, 의류, 신발까지 총 500만원 어치를 구매하셨습니다. 개업 첫 주 매출은 1,800만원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매출이 본격적으로 궤도에 올랐습니다. 3월 전체 매출이 3,500만 원을 기록했고 순이익은 1,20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의 차별화 전략 중 하나는 전문적인 바이크 피팅 서비스였습니다. 고객의 체형에 맞춰서 자전거를 세밀하게 조정해주는 서비스인데 한 번에 15만 원을 받았습니다. 제가 직접 자전거를 타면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세심하게 피팅을 해드렸더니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4월과 5월은 더욱 좋았습니다. 봄 날씨가 좋아지면서 자전거 수요가 폭증했고 특히 신규 고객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5월 매출은 4,200만 원까지 올라갔고 순이익도 1,500만 원을 넘었습니다.
6월까지 3개월간 누적 매출이 1억 2천만 원을 넘어섰고 순이익은 4,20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 정도 수익률이면 1년 반 정도면 투자 원금을 모두 회수할 수 있는 계산이었습니다. 아내도 당신이 정말 잘한 선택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일에 대한 만족도였습니다. 그런데 7월부터 무언가 이상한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느낀 것은 신규 고객 유입이 줄어든다는 점이었습니다. 코로나 방역 조치가 대부분 해제되면서 사람들이 다시 실내 운동시설을 이용하기 시작했고 여행이나 다른 야외 활동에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헬스장 가는 게 편해져서 자전거는 잠깐 쉬려고 해요. 해외여행을 오랫동안 못 가서 올 여름엔 여행 계획이 많아요. 이런 말들을 고객들로부터 듣기 시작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직구 시장의 활성화였습니다. 사장님, 온라인에서 보니까 비슷한 제품이 30% 정도 저렴하던데요. 가격 조정 가능하세요? 이런 문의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7월 매출을 집계해 보니 3,100만 원으로 전월 대비 26% 감소했습니다. 특히 신규 자전거 판매가 크게 줄어든 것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대신 수리 서비스 비중이 늘어났는데 새로 자전거를 사기보다는 기존 자전거를 오래 타려는 고객들이 많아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수리 서비스 수익률은 신제품 판매에 비해 훨씬 낮았기 때문에 전체 수익성이 떨어졌습니다. 더 큰 위기는 중고 시장의 활성화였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자전거를 구매했던 사람들 중에서 실제로는 별로 타지 않았던 사람들이 자전거를 팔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등의 상태 좋은 자전거들이 신제품의 60에서 70% 가격에 대량으로 나왔습니다. 신규 고객들 입장에서는 굳이 비싼 신제품을 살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단골 고객 중 한 분의 이야기였습니다. 동호회에서 같이 활동하던 김 대리라는 분이 어느 날 형, 미안한데 자전거 중고로 처분하려고 해요. 요즘 너무 바빠서 자전거 탈 시간이 없고 주말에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8월에는 더욱 심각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매출이 2,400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이는 3월 개업 초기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고가 자전거 판매가 거의 중단되었습니다. 경기 불안으로 인해 사람들이 큰 금액의 소비를 꺼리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큰 지출은 자제하려고 해요. 회사 상황이 불안해서 취미에 돈 쓰기가 부담스러워요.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공격적인 마케팅도 큰 부담이었습니다.
대형 온라인 쇼핑몰들이 자전거 카테고리에 진출하면서 파격적인 할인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400만 원에 파는 자전거와 동일한 모델을 320만 원에 판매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고객들이 온라인이 더 싸던데 여기서 살 이유가 있나요? 라고 직접적으로 묻기도 했습니다. 부품 시장의 변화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거에는 자전거 부품을 구하려면 전문 매장을 통해야 했는데 이제는 온라인에서 해외 직구로 훨씬 저렴하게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장님, 이 부품 교체해 주세요. 제가 온라인에서 주문한 거예요 라는 요청이 늘어났습니다. 9월 매출은 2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순이익은 400만 원 정도로 3월에 3분의 1 수준이었습니다. 임대료, 인건비, 각종 고정비를 고려하면 거의 손익 분기점 수준이었습니다. 아내와 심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이 추세로 가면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코로나 특수가 끝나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일시적인 현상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을이 되면 다시 자전거 시즌이 올 거야. 날씨도 좋아지고 하면 매출이 회복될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습니다. 더 큰 위기는 러닝 붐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실내 운동이 제한되면서 자전거와 함께 러닝도 인기를 끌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오히려 러닝 쪽이 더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자전거는 장비 구매 비용이 높고 보관이나 이동이 불편한 반면 러닝은 신발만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부각된 것입니다. 동호회 사람들 중에서도 요즘 마라톤 대회가 많아져서 러닝에 집중하려고 해요. 자전거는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러닝이 더 편해요 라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2023년에 들어서면서 상황은 우리가 우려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해졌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대형 자전거 브랜드들의 줄줄이 적자 발표였습니다. 국내 1위 자전거 업체가 매출 700억 원에 영업 손실 68억 원을 기록했다는 뉴스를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이런 대기업들도 버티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저희 같은 개인 매장은 더욱 어려울 것이 뻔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프리미엄 자전거 브랜드들의 대폭 할인이었습니다. 2,100만 원짜리 고급 자전거가 40% 할인되어 1,200만 원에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정가로 판매하던 제품들이 본사에서 직접 할인 판매를 시작하니 경쟁이 될 리 없었습니다. 고객들은 본사에서 직접 할인하는데 왜 여기서 정가로 사야 해요? 라고 직설적으로 물어봤습니다. 1월 매출은 1,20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특히 신제품 판매는 거의 중단되다시피 했고 수리 서비스와 소모품 판매만 근근히 유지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고정비만 월 800만 원이 들어가는데 매출이 이 수준이면 매월 200만 원씩 적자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재고 부담이었습니다. 코로나 붐 시절에 확보했던 고가 자전거들이 팔리지 않고 그대로 쌓여 있었습니다. 2월에는 더욱 절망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처에 대형 스포츠 용품 매장이 오픈하면서 자전거 코너를 신설했는데 저희보다 20에서 30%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비사분도 이 상황을 견디기 어려워했습니다. 사장님, 다른 곳으로 이직을 고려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월급을 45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올려드렸지만 이것도 매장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3월부터는 본격적인 위기 대응에 나섰습니다. 고가 재고들을 원가에 가까운 가격으로 처분하기 시작했습니다. 800만 원에 들여온 자전거를 600만 원에 판매하는 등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현금 확보를 우선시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출혈 판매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4월 매출은 800만 원까지 떨어졌고 적자 규모는 월 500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6월에는 정비사분이 결국 그만두셨습니다. 사장님, 정말 죄송하지만 생활이 어려워서 다른 곳으로 가야겠어요. 7월과 8월을 거치면서 매출은 월 500만 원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적자 규모는 월 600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미 운영 자금 4천만 원을 모두 소진했고 개인 자금까지 투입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결국 9월 말 가게를 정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보, 이제 정말 그만해야 할 것 같아. 더 버티면 집까지 날릴 수 있어. 가게를 정리하면서 손실을 계산해 보니 참담했습니다. 초기 투자금 2억 9천만 원 중에서 임대보증금 1억 원과 재고 처분으로 얻은 6천만 원, 총 1억 6천만 원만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1억 3천만 원은 완전한 손실이었습니다. 퇴직금과 적금으로 모아둔 돈의 거의 절반이 날아간 것입니다. 58세라는 나이에 다시 취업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요즘에는 40대도 취업이 어려운 시대인데 50대 후반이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자리를 알아본 결과 택배 배송 일이 그나마 현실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나이 제한도 상대적으로 느슨하고 일한 만큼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2023년 10월 15일 한 택배 회사에서 배송 파트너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물류센터로 향했습니다. 32년간 정장을 입고 사무실에서 일하던 제가 작업복을 입고 1톤 트럭 앞에 서 있으니 정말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첫 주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몸이 적응되지 않아서 온몸이 아팠고 무거운 택배를 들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루 10시간씩 트럭을 운전하고 돌아다니니 허리와 다리가 아팠습니다. 무엇보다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적응해 나갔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 몸도 익숙해지고 배송 루트도 효율적으로 계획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월 수입은 약 280만 원 정도였는데 자영업할 때 스트레스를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의 변화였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점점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택배 배송 일을 1년 반 정도 한 후 그 회사에서 물류 관리 업무를 맡아 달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32년간 대기업에서 쌓은 관리 경험과 현장에서의 배송 경험이 결합되어서 좋은 시너지를 낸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월급은 220만 원으로 택배 배송보다는 조금 적지만 실내에서 일할 수 있고 업무 강도도 적당해서 만족스럽습니다. 물류센터에서의 업무는 배송 계획 수립, 배송기사 관리, 고객 민원 대응 등입니다. 32년간 마케팅 일을 하면서 쌓은 고객 응대 경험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스트레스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자영업을 할 때는 매일 매출 걱정, 재고 걱정, 임대료 걱정 등으로 머리가 복잡했는데 이제는 주어진 업무만 성실히 하면 됩니다. 퇴근하면 모든 업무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서 개인적인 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아내도 현재 상황에 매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여보, 지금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수입도 안정적이고 스트레스도 없고 무엇보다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행복해요. 이번 자전거샵 창업 실패를 통해서 정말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가장 큰 깨달음은 트렌드에 의존하는 사업의 위험성이었습니다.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 자전거 붐이 일었지만 그 특수성이 사라지자 시장이 급속히 위축되었습니다. 저는 이 붐이 지속적인 트렌드 변화라고 착각했지만 실제로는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급변하는 유통 환경에 대한 이해 부족이었습니다. 온라인 쇼핑의 확산, 해외 직구의 활성화, 중고 거래 플랫폼의 성장 등 유통 혁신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는 재고 관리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시장이 호황일 때 과도하게 재고를 확보했던 것이 나중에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고정비 관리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임대료, 인건비, 각종 운영비 등 고정비가 월 800만 원이나 되었는데 매출이 줄어들 때 이 고정비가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경기 민감 업종의 특성을 간과했다는 점입니다. 자전거는 필수품이 아니라 기호품이고 특히 고가 자전거는 완전한 사치재에 해당합니다. 여섯 번째는 취미와 사업의 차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은퇴 자금으로 투기성 사업을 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50대 후반이라는 나이에 이런 큰 손실을 보면 회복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노후 자금은 보전이 목적이지 증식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안정적이고 평범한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범하지만 안정적인 삶이 때로는 가장 큰 행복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